김봉희 사장님을 통해서 신제품도 나온 게 있고, 그리고 우리가 겨울을 날려면 진짜 넘어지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맞아요.
요즘에 암보다 더 무서운 게 넘어지는 거더라고요. 이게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다 골로 가는 거를 제가 너무나 많이 봐요, 진짜.
맞아요. 맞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공유를 하고 요런저런 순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어, 김봉희 사장님 한 이십 분 정도 할 거거든요. 집중해 들으시고 또 건강관리하는데 다른 분에게도 공유하실 분은 또 하시고, 네, 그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보신 것처럼 이제 치면 안 되고 겨울철에 특히 중요한 문제 콜로 바이러스가 조금 문제죠. 근데 이거 어제 문제 다 받으셨죠?
네.
근데 아직 뭔지 몰라. 이게 뉴플러스라고는 하는데 잘 몰라. 근데 이게 저도 공부를 했어요. 어제 새로 나왔다 보니까 가서 이게 뭐지라고 봤는데 일반 우리가 먹는 통에 들어있는 거 먹다가 이제는 포로 바뀌는데 파란색 봉지 그거 늘 드셨잖아요. 예, 그거랑 비교하면 얘가 조금 더 호흡기 쪽으로 그리고 붓기 쪽으로 강화돼서 좀 도...
청주까지 받아야 돼. 자, 그러면 됐어.
자, 우리가 감기 걸리면 몸에서 열이 나잖아요. 그럼 해열제를 먹죠.
어, 그지?
근데 이 뉴플러스에 들어가 있는 게 몸에 열을 내려줘요. 그러니까 일단 열이 올라가야 면역력도 올라가지만 너무 높은 열은 내려줘야 되는데 이 뉴플러스가 몸속에 열을 내려줘요. 스트레스 받거나 일을 많이 해도 열이 나잖아요. 그 열을, 너무 과해진 열을 내려주는 게 이 심플리 허브 맛이고 수분을 유지시켜줘요. 이 주름도 그렇고 건조하잖아요. 이 뉴플러스가 이 수분 점막까지 보호해줘요. 그리고 또 뭐냐면 피곤해.
음.
어, 겨울만 되면 좀 지쳐. 이럴 때 심플리 허브 이 맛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소화기.
씨앗, 씨앗 성분이 아미노산이 전부 다 뭐.
소화가 잘 안 돼. 예, 겨울철에. 그럴 때 소화기랑 장, 장의 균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이 허브 맛. 그리고 피부 보습, 트러블을 조금 완화시켜주는 건데, 자 보세요.
연고, 연고를 못 써.
뭐가 더 많이 들어갔냐 그러면 뭐 더 추가된 건 아닌데 가시연꽃 씨앗, 연자육이라 하는 거. 이게 티비에 한번 소개가 됐었어요. 어떤 연예인이 나는 뭐 아몬드 이런 거 안 먹고 연자육을 먹는다. 근데 연꽃 안에 서른 몇 개밖에 없어요.
어.
그게 씨앗이. 근데 이게 고농축 들어있는데 일단 신장, 신장은 기력이야, 기력. 내가 조금 지쳤어. 그럼 기력 보강에 도움되는 게 이 연자육, 가시연꽃 씨앗이고요.
내가 먹어야 되겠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점막을 보호해줘요. 지금 목, 목이 지금 점막이 상해 계시잖아요. 그런 점막을 보호해주는 게 가시연꽃 씨앗.
오만 거 다 좋다.
예. 씨앗 자체는 영양이 많이 들어있는데 안 좋은 점이 있어. 원래는 씨앗은 위를 갉아먹어요.
혈당 조절, 혈당 조절.
아몬드 많이 먹으면 위가 힘들거든요.
어.
그래서 씨앗이 추출해서 농축으로 들어가 있고요.
피부도.
예, 그리고 혈당 조절, 고혈당. 내가 혈당을 조절해야 되는 타입이야 그러면 심플리 허브, 이 연자육이 많이 들어있는 걸 드시면 돼요.
안 좋은 데가 없다. 양도 먹어야 되는데. 양도 엄청 많아.
그래서 제가 이 빨간색으로 적어놨죠. 이 연자육은 겨울철에 피곤하거나 체력을 올릴 때 도움이 되고요.
그러니까. 음, 밥을 많이 먹으면 되겠다.
스트레스성, 내가 스트레스 쌓일 때 밥 드시는 분들 있죠. 내가 뭔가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야 돼.
많이 맞아.
요즘 사십 대, 삼십 대, 오십 대 그렇거든요. 그런 분들은 위장 변화에 도움이 돼요. 내가 덜 먹게 되고, 그래서 그런 거 도움이 되고, 이제 보습.
음, 아, 위장약이 되겠네.
피부 바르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속에서 보습을 유지해주는 게 연자육이다.
아,
그 다음에 또 많이 들어가 있는 게 가시연꽃과 그냥 연꽃은 달라요. 이 성분이 다른데 이 연꽃 씨앗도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얘는 이제 심신의 안정, 스트레스 받았을 때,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그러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불면증도.
불면증 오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아,
어, 뭐 어떤 거 걱정이야. 근데 처음에는 잠이 잘 오다가 그 걱정이 끊임이 없어.
위장,
그러면 이제 잠이 안 오기 시작하잖아요. 이 수면의 질을 올려주는 거, 예민한데 조금 덜 예민하게 만들어주는 게 연꽃 씨앗에 들어가 있는 이 성분이다. 위장을 가, 묽은 변을 보거나 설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 연꽃 씨앗에 들어가 있는 이 성분이 도움이 돼요.
음,
얘는 이 점막, 그래서 현대인들, 현대병이에요.
장 기능 안 좋은 게 없다.
요즘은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니까 현대인을 맞춰서 정말 잘 나온 이 허브 맛이고요.
그러네. 음,
그 다음에 연근을 많이 넣었어요. 예, 연근은 뿌리잖아요.
아, 연근이 원래 좋아.
뿌리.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뿌리 음식을 많이 먹어라 하는데 연근은 어떻게 매일 먹어요?
연근을 많이 먹어도 좋아요. 음, 맞아.
반찬을 하루 세끼 못 먹잖아.
그건 그래.
근데 얘네는 이제 맛있게 추출로 들어가 있는데 어디냐면 얘는 폐예요.
혈액순환도 되고, 위장, 장, 위장 안정도 되고, 장도
폐. 기침, 기침 잘하거나 내가 호흡이 잘 차.
안 좋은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폐가 점점 굳어가는 거거든요. 섬유화. 근데 내 폐를 점차 점차 도와주는 게 이 연근이에요. 연근. 그래서 점액이 마르지 않도록.
음,
장기침 나는 이유가 뭐냐면 건조해져서 그래요. 폐가.
아, 음, 그렇지.
그래서 이 점액질, 마른 기침, 목 건조에 특히 좋은 게 연근인데, 연근을 그러면 한 포대를 먹어야 돼, 몇 끼. 근데 이 농축으로 들어가서 내가 맛있게, 그리고 얘는 물에 타 먹어도 되고, 그리고 뭐 다른 거랑 섞어서 먹어도 되고, 그래서 너무 잘 나와서 피부 건조도 그렇고 장, 장을 좋게 만들어요. 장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여기 보면 과민성 장을 완화시킬 때 연근이 도움이 되거든요. 음식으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딸 중에 예민하고 설사를 잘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장이 안 좋은 딸들 있죠. 그런 딸한테는 이거를 먹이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뭐가 많이 들었냐면 전 처음 봤어요. 비늘 줄기를 넣었대요. 백합에, 백합, 홍콩 백합에 비늘, 줄기에
음.
비늘.
그 비늘, 네, 그거를 추출해서 넣었는데 얘는 호흡기예요.
야,
그러니까 정말 지금철에 필요한 거야.
아, 그러네.
호흡기, 폐.
겨울철에, 겨울철에 필요하다.
예, 그래서 겨울철에 호흡기 점막에 건조하고 마른 기침에 예전에 아시죠? 써니데이즈라고 요, 요만한 거 아직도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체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이 유플러스 심플리 허브 맛이다.
어.
그래서 호흡기랑 피부를 동시 잡아주는 게 이 백합 비늘 줄기를 한방에서 그렇게 쓴대요.
우리가 약 지으면 한, 한약 지으면 거기 뭐 들어간지 모르잖아요. 이런 비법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음식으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새로 나온 뉴플러스 맛이다.
저걸 어떻게 저렇게 다, 그렇구나.
그래서 갈증 잘 느끼시는 분 있죠?
저런 거 저런 걸 어떻게 저렇게 다
어, 물 먹어도 갈증이 나. 이런 분들이 이 폐 쪽으로, 호흡기 쪽으로 도움이 되는 게 이거고요.
장만했을까?
그다음 띠. 얘는 포춘에 많이 들어있죠. 포춘. 근데 띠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속쓰림. 그리고 소변을, 소변 자극하는 걸 완화시켜줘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 붓기. 내가 뭘 했는데 좀 잘 부어. 신장이 약하다 보니까 붓기에 도움이 되고, 속쓰림 위염 쪽으로. 그래서 얘는 이제 조금 전체적으로 붓기 완화, 신장 쪽이다 보시면 돼요.
위장약에도 좋네. 위염 속쓰림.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야, 이거 안 먹을 수가 없네.
도대체 뉴플러스가 뭐가 변했지?
먹어야 속에 다 좋은 거야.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가 기본 맛에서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게 뒷면에 다 적혀져 있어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만큼이나 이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집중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제가 설, 소개해드릴 건 펄.
방광, 방광도 좋다던데. 방광.
펄은 여기 계신 분들이 진짜 좋아하고도 펄이 없으면 못 살기도 하는 거. 펄은 첫 번째는 요즘은 스트레스고, 여성분들은 호르몬 밸런스예요.
헐, 헐. 그거 빼면.
호르몬 밸런스.
맞아, 저거 먹어야 돼.
그러니까 안정이 되지 않았죠. 폐경되고 나서 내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모든 걸 다 해주다가 사라지니까 살도 찌고 관절도 삐걱삐걱거리고, 이게 다 호르몬이 하는 역할인데 없어지는 거야. 근데 이 뷰티펄이 그런 역할을 해줘요. 균형을 잡아주고. 그럼 첫 번째, 피부 트러블 나죠. 젊은 사람들은. 그리고 두 번째는 예민해져요. 생리전후 예민해지잖아.
맞아.
그게 다 호르몬의 균형이 안 잡혀져서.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유지되면 피부가 칙칙해져. 그래서 펄 먹으면 뽀얘져요.
맞아.
예, 이걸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 이너 뷰티다. 그래서 두 번째로 보면 혈액순환이 되고 도움이 많이 돼요. 일단은 여기 보면 머리끝 발끝까지 미세 모세혈관이 전신에 다 뻘쳐 있어요.
그렇구나.
혈관을 쫙 뜯어가지고 한 줄로 하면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는 분?
지구 두 배.
몇 바퀴일까요? 몇 바퀴?
두 바퀴.
네 바퀴. 혈관이 너무 길어.
아, 두 바퀴. 지구 두 바퀴.
네, 두 바퀴. 예, 두 바퀴인데 그만큼을 만약에 물을 넣는다 생각해봐요.
어, 지구 두 바퀴. 그래, 그렇게 된다더라고.
심장, 내 심장이 죽을 때까지 뛰잖아요. 심장 멈추면 죽죠. 근데 심장이 적게 뛰면 이 밑, 끝까지 못 가잖아. 근데 이 뷰티펄에 있는 당귀가 한방에서는 이 여성의 건강 문제로서는 정말 많이 쓰여요.
세상 아주 좋은 거네.
순환에 도움이 되고, 여자는 어디가 따뜻해야 된다 그러죠?
배가.
아랫배.
어.
예, 아랫배가 따뜻해야 돼요. 그래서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줘서 이 원활하게 순환을 도와주는 게 이 뷰티펄이다. 그럼 겨울철은 왜 중요하냐? 겨울철에는 특히나 추우니까, 오늘 너무 추웠죠? 아침에는. 이 점차 풀리는데 추우면 피가 피부 쪽으로 몰려요.
맞아, 아침에
온도 조절하려고. 그럼 내가 지금 점심 많이 드셨는데 맛있다고.
음.
그러면 소화가 잘 안 돼. 피가 피부 쪽으로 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시나몬을 드시거나 펄을 드시면 얘가 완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꼭 먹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겨울철에.
아,
그리고 부인과 조절제라고 해서 한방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여요.
음,
당귀가 안 들어간 한방은 거의 없어요, 부인과 쪽으로는.
맞아. 당귀는 원래 여자한테 준다 그랬어.
맞아요. 여자들 하면 당귀였죠. 그리고 잔주름. 네, 잔주름에 도움되는 게 또 이너 뷰티 뷰티펄이에요.
내가 했는데
그리고 탄력. 탄력이 떨어지고 거칠어, 거칠어지고 홍조가 좀 잘 올라오는 것도 이 호르몬 균형도 있지만 피부 재생력이 떨어져서 그래.
쏘골지.
근데 이게 펄이 도와주는데 로얄 젤리 아시죠?
안 먹어봤다 그거.
로얄 젤리.
로얄 젤리 알지?
로얄 젤리 옛날에 막 식품으로 많이 사 드셨잖아요.
음.
이거 누가 먹어요? 로얄 젤리?
여왕벌.
여왕벌.
어, 여왕벌. 일반 벌과 여왕벌의 차이는
근데 살찌던데.
로얄 젤리를 먹냐 안 먹냐.
안 먹냐.
응, 응.
자, 일반, 일반 벌이 있어요.
아,
걔가 간택을 당해. 너 여왕벌이다. 그러면 이 일반 벌이 로얄 젤리를 먹으면 여왕벌이 돼요.
아.
그러면 일꾼들은, 일, 일꿀 벌, 벌, 벌들은 그 로얄 젤리를 다 이 여왕벌한테 바치는 거예요.
아,
아.
로, 로얄 젤리는 실제로 초파리한테 먹였더니
그렇구나.
아.
재생 속도가 엄청나게 급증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인간이 알게 되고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로얄 젤리 뭐 다 타먹었잖아.
맞아.
뭐 요만한 병 사가지고 술에도 타먹고 뭐에도 타먹고 사람들이 다 타먹었어요.
맞아. 맞아. 그랬어.
그 이유가 바로 정말 많은 영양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뷰티펄이다. 네, 펄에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는 게 로얄 젤리예요.
맞아.
그래서 펄은 도움이 많이 되죠.
좋아, 좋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서 자꾸 품절이 됐다가 지금은 정상화 됐잖아요.
음,
누구나 또 찾을 수 있는데, 세 번째는 이걸 왜 들고 나왔냐. 라즈베리 좋아하시는 분, 포춘 라즈베리. 네.
라즈베리 좋아해, 나도.
네. 점점 점점 지금 좋아하시고는 맛있잖아요.
맛있어. 응, 맛있어.
얘는 지금 많은 분들이 침이 잘 안 나오신 분들한테는 제가 강력 추천해요.
어, 진짜.
이걸 입에 물고 있으면 침이 나옵니다. 근데 침이 하는 역할이 뭘까요? 내 이빨을 지켜줘요.
음.
네. 네, 이빨에 있는 균들을 잡아주는 게 침이야. 근데 침이 잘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자꾸 밥 먹을 때도 물 먹고 뭐 할 때도 물 먹어요.
침이, 약- 침이 약이라더라고. 소화, 침이 약 소화제도.
그럼 침이 타액이 올라와서 내 구강을 관리해줘야 되는데 의사 한 명이 해고당한 거야. 그런데 이 라즈베리를 가루째 입에 물고 있으면 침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뉴플러스도 우리가 씹어 먹으라는데 침이 안 나오니까 자꾸 물로 드시잖아요. 근데 그걸 습관화하면 타액이 올라와서 점액도 촉촉해지고 장기침도 좋아져요.
아, 좀 아는구나.
그래서 무얼 먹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냐도 중요한 거예요.
어,
Sunrider도 똑같아요. 똑같은 식품인데 어떻게 먹냐에 따라서 기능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얘는 피부 노화, 혈관 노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뇌 피로도를 줄이는데 도움되는 게 안토시아닌. 그래서 시큼하잖아요.
좋지.
그래서 얘는 빨간색 안토시아닌이 들어가 있어서 도움이 되고, 비타민씨가 들어가 있잖아요. 새콤하잖아요. 그러면 피부, 콜라겐. 그래서 포춘을 먹지만 이 라즈베리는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게 라즈베리예요.
음,
네, 포만감도 주고 그리고 혈당.
아, 다이어트 되고.
어, 이런 분이 있어요. 나 이 포춘 먹는데 배가 안 고파. 그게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서 도움이 되는 거죠.
오,
지금 오늘 계속 드시는 시나몬 드셔보니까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응.
처음, 처음 타드리니까 커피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소화도 잘 되고.
어, 맞아.
이렇게 거품이 나는데 거품은
그랬어.
음.
예, 이 항산화 성분이 많으면 거품이 나요.
맞아.
그래서 이 항산화 성분인데 시나몬은 염증을 줄여줘요.
맞아.
계피는 삼 대 향신료, 정말 전 세계에서 쓰는 향신료인데 어, 너무 좋아요, 계피가.
계피. 맞아. 음, 계피가 좋다 했어.
근데 계피만 따로 먹으면 내 몸이 따뜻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단방이 되는데 Sunrider는 어떤 식품이라도 맞췄어요, 배합을.
음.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드실 수 있고요.
보생.
인슐린. 인슐린이 사 대 대장, 주식하면 대장주가 있듯이 우리 몸에 대장 호르몬 네 개가 있어요.
음.
첫 번째 가장 큰 호르몬이 인슐린이에요.
그래.
예, 인슐린 하면 당뇨만 생각나잖아요. 근데 인슐린이 하는 역할이 많은데 인슐린이 많아도 적어도 문제지만 일을 안 해도 문제예요. 인슐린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인슐린이 하는 역할 뭘까요?
혈당 조절.
혈당 조절.
예, 혈당 조절 왜 할까요?
소화가 돼야 돼.
내가 밥을 먹었죠. 지금 밥 드셨죠?
어,
그 세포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당을 세포 속으로 넣어주는 열쇠가 인슐린이에요. 근데 열쇠가 망가졌네?
음,
그럼 세포 속으로 영양을 못 넣어줘. 그럼 배는 부르는데 배가 또 고파.
음.
뇌 세포는 밥을 못 먹었으니까 뇌에다가 또 먹어. 그럼 살만 찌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졌다.
우리 딸이 좋네.
예, 딸도 그렇지.
어.
그러면 먹게끔 해야 돼, 포춘을.
귀도 밝아.
어, 귀가 밝아요, 제가.
귀가 썩어지게 생겼어.
네, 에너지 플러스를 많이 먹어서 귀가 밝아.
아, 조그맣게도 이렇게 잘 먹어.
자, 그래서 시나몬은 지금처럼 차처럼 먹어도 되고 얘는 가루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아까부터 말하는 거 다 캐치하고 그쵸? 어, 조그맣게 얘기하고.
어, 가루로 먹어도. 그리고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떡에 뿌려 먹어도 맛있어. 네, 그래서 얘는 진짜 팔방미인이에요.
어.
소화를 도와줘요. 그래서 지금처럼 추운 날씨에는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순환을 도와주고 그래서 너무 도움이 되죠.
음. 여기 계피가 들어간다는 거야? 음, 시나몬 들어갔지.
자, 마지막 갖고 나온 거는 최근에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콜라겐.
음.
이거는 콜라겐을 왜 그러면 효과가 이렇게 좋지? 알아봤어요. 제가 또 공대 출신인데 구십 세 되신 어머님이 삼 일 먹고 무릎 통증이 완화됐고 일주일 먹고 통증이 사라졌죠. 왜 그럴까 했더니 한국에서 일 위인 콜라겐이 에버콜라겐이라는 게 있어요.
에버콜라.
한 포에 들어가 있는 게 콜라겐 양이 일 그램도 안 돼요.
다 속고 있잖아.
네. 근데 이 한 포를 먹, 한 스푼을 트면 오 그램이죠.
음.
그런데 이 펩타이드는 생강, 강황, 보스웰리아, 글루코사민이 들어있어서 칠십 퍼센트가 콜라겐이야. 그러면 오 곱하기 영 점 칠 하면 삼 점 오 그램이 콜라겐이야.
아,
엄청 많은 양이죠.
그렇지.
맞네.
에버콜라겐 네 포 먹어야 돼.
그런데 다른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시중 콜라겐. 근데 Sunrider는 콜라겐을 집중적으로 넣은 거예요.
강황도 강황, 보스렐리아, 글루코사민, 글루타산.
근데 생강 강황은 어떤 역할을 하냐? 생강은 염증이랑 순환에 도움이 돼요. 생강차 언제 먹죠?
감기 걸렸어.
감기 걸렸을 때, 맞죠?
저거 저 우리가 콜라겐이라고 먹는 거 그죠?
한방차 하면 생강을 겨울철에 많이 드시잖아요. 생강은 진저롤이라고 해서 그런 쌉싸름하고 그런 맛이 염증에 도움이 돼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관절 뭐가 문제야? 아프잖아.
음.
통증이죠. 염증이거든요.
맞아, 염증이야.
그래서 이 생강은 이 염증에 도움이 되고 소화에도 도움이 돼요.
맞아. 음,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강황.
와랑 그거는 강황인가 보다.
강황은 커큐민. 우리 어머님들 정말 지식이 많이 발달해서 커큐민, 커큐민 찾으신 분들 많아요.
통에, 어, 어? 통에 있는 거.
근데 그게 바로 강황에 들어가 있는 커큐민이거든요. 그래서 이 커큐민은 만성 염증에 발생하는 걸 막아줘요. 그러니까 염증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보스웰리아는 다 아시죠? 저보다 더 많이 아세요.
음, 맞아.
홈쇼핑 보고 글루코사민 어디 있어, 보스웰리아 어디 있어, 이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음.
근데 자꾸 절, 점점 점점 안 생기니까 아프거든. 근데 실제로 제가 공부해 보니까 보스웰리아는 연골 파괴를 억제해주는 성분이에요.
아, 관절에.
그러니까 이게, 이게 몸에서 자꾸 나오니까 아무리 우리가 이십 대 때 뛰어다녀도 안 아픈 거야. 근데 이게 생성이 점점 덜 되니까 활동할 때 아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걸 자꾸 찾아 먹게 되는데 이 펩타이드 콜라겐이 보스웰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글루코사민, 글루코사민이 먼저 나오고 홈쇼핑에 나중에 보스웰리아 나왔죠.
연, 연골, 재생.
이 글루코사민은 연골을 재생하는데 기초 건축 자재.
음,
어, 건축을, 연골을 만드는데 최초 필요한 자재예요. 그러니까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따로따로 안 먹어도 되고. 그리고 얘는 머리카락. 머리카락 때문에 먹기도 하지만 손톱, 발톱, 피부.
콜라겐.
피부는 이 피부도 있지만 이 속의 피부도 있죠. 위에도 있고 장에도 있고 점막. 이 점막에도 피부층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 얘를 머리카락도 있지만 소화 잘 안 되시는 분들, 장이 안 좋으신 분들도 장의 기능을 원활하게 점막을 주려면 저는 이게 꼭 들어가야 돼요.
저 우리 먹는던데. 우리 먹는 거야. 우리 먹는 거야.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말하냐면 콜라겐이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런 말 했죠. 밑이 빠진다.
어, 맞아.
장기가 자꾸 내려가면 나이가 들면 내려가요.
맞아.
그걸 올바른 위치로 잡아주는 게 콜라겐이에요. 결국은 내가 콜라겐이 분해되니까 자꾸 장기가 밑으로 처지거든요. 근데 이걸 다시 올려주는 게 콜라겐이니까 내가 이랬어. 그러면 예전에 콜라겐 나오기 전에 저는 뭐라 했냐면 썬비 프로틴 많이 먹어서 속에서 콜라겐 만들어서 하세요라고 했는데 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생산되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콜라겐이 Sunrider도 나은 거예요. 그래서 첸 박사님도 연세가 되니까 아, 안 되는구나 아신 거죠, 콜라겐이. 그러니까 콜라겐이 필요하니까 들어가서 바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걸 하나 또 조사를 했는데 한국의 가장 입자가 작은 콜라겐의 분자 크기가 삼천 달톤이래요. 달톤이라는 게 있는데 보이지도 않아. 근데 삼천인데 얘는 이천이에요. 이천.
아,
그러니까 더 깊숙이 흡수가 빨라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이거 먹고 콜라겐을 재주문 안 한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효과가 좋고 먹어보니까 느끼거든요. 많은 분들은 요즘은 지식적으로 안 사요. 내가 느껴야 사지.
맞아.
예, 진짜 느끼니까 사는 거예요.
늦게 사, 늦게 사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먹는 게 좋냐? 아까 펩타이드랑 이 비오틴이랑 같이 세트로 먹는 건 저는 강력 추천해요.
어,
두 분을 비교해봤어요. 고집센 이분은 아니야, 나 그래도 하나만 먹을래.
둘이 같이.
근데 이분은 그래, 세트로 먹을래.
벌하고. 아니, 아까 노란 거.
이 두 분의 이 몸이 좋아지는 속도가 세트로 먹는 게 더 좋아져요.
응. 이거 세트로 먹잖아, 우리 그래서.
네, 그래서 추천해드립니다.
난 따로 먹어. 난 그 세트로.
네.